안녕하세요, 리더 여러분. 저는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간사 외박남이에요. 리더십 회의하면서 맨날 외박해요. 리더하면서 가정을 소기, 소중히 여기는 것 결코 어렵지 않아요. 리더하면서 시간이 없다고요? 음, 음, 음. 잠 안 자고 숨 안 쉬고 리더하고 공부하고 집안일 하면 돼요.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하고 집에 나와서 학교에 가서 도서관에 자리를 맡고 묵상 모임에 가요. 묵상 모임 끝나면 열심히 수업을 들어요. 점심은 금식하며 기도해요. 중보기도하고 오후에 남는 시간에는 양을 만나 양육해요. 그리고 저녁에는 각종 캠퍼스 예배와 리더 모임을 하고 집에 들어가 밀린 빨래와 설거지를 하고 부모님의 어깨를 주물러드리면 좋은 리더 생활을 하면서 가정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그리고 학기가 끝난 이후에는 과 일 등을 하여서 전장을 부모님 손에 쥐어드리면 가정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거 어렵지 않아요.